세상 어려운 전치사 두 번째 접전 헷갈리지 말라고 할 겁니다. 그런데 선생님 오늘 열 좀 받았어. 왜요? 해봐. 아니 선생님 너희가 선생님 봐서 알지만 선생님 잠시 보여줄게 알잖아. 선생님 요렇게 생겼어. 선생님 뚱뚱해? 안 뚱뚱해. 선생님 뚱뚱해? 너무 뚱뚱해? 그런데 쌤이 왜 열받았냐면 오늘 선생님 아버지께서 선생님한테 잔소리하는 거야. You, you, you. 보이지? 아니 선생님 그렇게 뚱뚱한 거 아닌데 선생님 아버지가 선생님 나시 원피스 입고 가겠다고 꺼내 두었는데 그 나시 원피스를 아니 땅바닥 위에 거실바닥 위에 올려두고 지금 지금 밟아두신 거야. 열 받아 안 받아? 선생님 오늘 아침에 이것 때문에 열 받아 죽겠어. 촬영하다 보면 굉장히 덥거든. 그런데 이러신다 진짜. 그래서 선생님이 너무 열받았어. 어. 자, 어떻게 시작? 나시 원피스를 그렇지 시작. 거실바닥 위에 두고 지근지근 밟아서 다시 한번 나시 원피스를 땅바닥 위에 올려두고 지근지근 밟은 것 때문에 선생님이 열받았잖아. 그제? 자, 좋아. 자, 우리 영어로 가자. 자, now는 now 좋아. See는 see, ing까지 갑니다. 그렇지. 자, 그럼 보면 not see on the ground, 오케이? 뒤에 that 적어줄게요. 좋아, 좋아. 시작. 지금 그것이 아니고 now that은 때문에라는 접속사고요. 보고 있고 그것이 on the ground that이 아니고 seeing that도 뜻이 뭐냐면 때문에라는 because랑 같은 접속사고요. On the ground that 또 얘들아 진짜 때문에라는 접속사야. 그지? 어. 자, 지금 선생님이 어떤 수업을 하는 거냐면 전치사라는데 왜 쌤이 접속사를 지금 설명하냐면요. 지금 선택지 보세요. 얘처럼 어, 얘처럼 얘는 전치사고요. 얘는 접속사예요. 근데 해석이 같아요. 둘 다 어디에 불구하고 이런 말이에요. 좋아. 그럼 여기 또 보겠습니다. 얘는 접속사로서 뜻이 때문에고요. 얘는 전치사로서 뜻이 때문에예요. 그럼 해석상 똑같으니까 해석을 잘한다고 맞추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은 접시언 헷갈리지 말라는 거는 문법적인 요소가 조금 들어가고요. 암기해야 되는 패턴도 좀 더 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문법 먼저 설명할게요. 자, 접전이 뭘까요? 라고 묻는다면 지금부터 설명을 하자. 여기 완벽한 문장과 좋아. 오른쪽도 완벽한 문장이 있어. 나 배불러 배불러 배불러. 나는 배가 불러. 참 좋겠구나. 나는 피자 먹었어. 참 좋겠구나. 둘 다 문장이면 둘 다 문장이고 둘 다 완벽한 두 문장을 연결하는 이 자리는 뭐냐면 시작 접속사 자리라고 한다. 알겠지? 자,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나 배불렀어. 나 배불렀어. 배불렀어. 자, 그럼 blank 다음에 한번 보자.
피자 내가 먹었다가 이상하지. 피자 내가 먹었다는 게 좀 어색하잖아. 피자 내가 먹었다가 이상하지. 이게 성이고 이게 이름일 순 없잖아. 그지? 자, 그래서 아, 명사 다음에 갑자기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면 자, 동그라미 괄호. 그렇지. 시작. 내가 먹은 피자야. 자, 그럼 I ate 버려도 돼요. 좋아, 좋아. 얘는 형용사 일하는 문장이에요. 버려, 버려, 버려. 자, 그러면 내가 먹은 피자, 내가 먹은 피자, 내가 먹었던 피자, 내가 먹었던 피자니까 즉 명사만 남아있어서 얘는 전치사 자리라고 하는 거야. 그지? 그럼 다시 한번 얘는 접속사 자리, 얘는 전치사 자리. 그럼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전치사는 뭐냐면 뒤에 명사만 이렇게 있어야 되고요. 접속사는 뭐냐면 바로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돼. 알겠어? 음. 자, 그럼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나는 배가 불렀어. 배 두드려라. 나는 피자를 먹었어. 그렇지. 자, 피자를 먹었으니까 배가 부른 건 맞지? 좋아. 그럼 이런 자리에는 때문에 하면 괜찮을 것 같다. 그지? 그럼 때문에라는 접속사를 적으면 되고요. 두 번째는 나는 배가 불러, 배가 불러, 배가 불렀어. 내가 먹었던 피자가 있어. 그럼 내가 먹었던 피자, 즉 명사니까 전치사로서 뜻은 뭐냐면 때문에를 적으면 될 것 같아. 그지? 좋아, 좋아. 자, 그러면 자, 나는 배가 고팠어. 이번엔 배가 고팠어. 내가 먹었어 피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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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피자 내가 먹었다가 이상하니까 얘도 마찬가지. 명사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 나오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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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버려. 내가 먹은 피자면 아무래도 배가 불러야 될 텐데 배가 고픈 게 어색하잖아. 그지? 물론 얘는 전치사 자리야. 자, 그러면 해석상 배가 고픈 거는 슬픈 건데 피자 먹었잖아. 내용이 좀 상반적이잖아. 그지? 그럴 때는 뭐에도 불구하고라는 전치사를 적으면 좋을 것 같아. 그지? 자, 그러면 내가 먹었던 피자에도 불구하고 나는 배가 너무나 존나 존나 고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여러분들아 접속사 자리와 전치사 자리를 구분을 먼저 할 줄 알아야 돼. 자, 바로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주어 동사가 어연이 있으면 얘는 접속사 자리 맞고요. 뒤에 명사만 이렇게 있으면 얘는 전치사 자리 맞아. 그지? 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접전 자리를 구분을 하는 거고 해석해서 문제를 무조건 맞추는 건 아니야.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자, 대표적으로 자주 나오는 접속사 전치사를 먼저 구분 한번 해보자. 자, 때문에라는 접속사가 있어요. 자, 어떤 게 있는지 시작. Because, as, since 다음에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 돼. 어, 접속사로서 때문에는 because, since, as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거고. 자, 오늘 선생님한테 배운, 명확하게 배운 거는 시작. 그렇지, 시작. Not see on the ground that. 오케이? 얘네들도 때문에라는 접속사고요. 자, 여기 보이는 얘네들은 뭐냐면 전치사로서 때문에라고 하는 건데 방법은 외울 수밖에 없어. 미안해. 하지만 접속사 전치사 자리 구분하는 것만 해도 문법 하나만큼은 탄탄한 거야.
그렇지만 외우는 거는 여러분들 외우는 거고 이렇게 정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외우세요. 자, 시험지 거의 많이 나오는 뭐에도 불구하고란 접속사는 이 네 가지 무조건 외워야 되고요. 뭐에도 불구하고란 전치사가 있어요. 얘는 요 두 가지 꼭 외워야 돼. 자, 그러면 선생님하고 지금부터 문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자. 어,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우리 여기 문법 코드 수업 시간에 배웠잖아. 그죠? 여기에서 어, 사 조 일 항을 참고하라고 했잖아. 그래서 선생님 사 조 일 항 한번 펼쳐볼게요. 자, 여기 보면, 그렇지. 사 조 일 항 보면 이렇게 자세하게 정리가 다 돼 있어. 그치? 그럼 여러분들은 요 강의도 유튜브 강의 보고 여기 많이 정리되어 있는 것도 암기를 해야 돼요. 좋아. 자, 그러면 자, 지금부터 나머지 문제 분석할 겁니다. 자, 육 번 문제부터 한번 볼게. 음. 자, 일단 이 자리가 무슨 자리인지 보자. 어떤 government push. 그렇지. 진짜 정부의 push라는 명사만 있잖아. 정부의 push라는 명사만 있으니까 얘는 뭐다? 시작. 전치사 자리야. 일단 그 구분했고 해석을 무조건 해야 돼요. 좋아. 시작. 이자, 이자, 이자율이 떨어지고 있어. 좋아, 좋아. 정부 push, 정부 push, 정부 push가 있어. 자, 그러면 얘는 일단 뒤에 문장 구조가 아니어서 접속사를 먼저 지울게요. 어, 미안한데 B번, D번은 뜻이 똑같거든. 둘 다 답이 될 수는 없으니까 같이 사라지자. 뭐 제외하고란 뜻이야. 그럼 빼, 빼버리자. 답은 A번 바로 풀어버렸어요. 자, 접전 자리 구분하는 것만 해도 문제 맞추기가 굉장히 쉬워. 정답이 A번 전치사인데 같은 해석이기 때문에 꼭 들러리로 꼭 나온다? 그러면 C번이 정답일 때는 A번이 오답으로 나올 때도 많겠지? 좋아. 한 번 더 해석하자. 이자율은 떨어지고 있어요. 뭐에도 불구하고 정부의 push, 정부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올리라는 어떤 이자, 어, mortgage loan을 어디 얘네들 어떤 homeowner들에게 맞지? 좋아. 자, 칠 번 내려가겠습니다. 자, 칠 번 봅니다. 한 번 더 풀어보도록 하자. 음. 자, 그럼 여기서 보면 이 자리가 무슨 자리인지 한번 보자. 왜냐면 선택지가 이렇게 접속사, 전치사가 섞여져 있을 때는 접전 자리를 먼저 구분하는데 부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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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부족, 공간 부족, 공간 부족 이런 명사만 있으니까 접속사 지울 거야. 어쩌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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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면 우연인데 A번과 C번은 같은 뜻이니까 버릴 거야. 뭐 제외하고. 자, D번 아마 답일 겁니다. 자, 해석 한번 해볼게. 자, 몇몇 직원, 몇몇 직원들이 요구받아 사용을 해야 돼. 뭐를? 어떤 워크스테이션 작업장을 회의실에서 일을 해야 되나 봐. 음, 공간 부족 때문에, 본사의 공간 부족 때문에. 괜찮네. 정답 C번, D번. 그지? 음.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팔 번. 자, 선택지를 보았더니 냄새 나지 않니? 그렇지. 얘는 접속사로서 때문에, 얘는 전치사로서 때문에, 얘는 접, 어, 접속사로서 아, 뭐에도 불구하고, 얘는 전치사로서 뭐에도 불구하고요. 그지? 자, 그럼 일단 바로 다음을 볼게. 다음을 볼게. 최근 경제가 up되어진 건 좋아. 명사기도 하고, 최근 경제가 up된 건 좋은 거야. 그지? 자, 그러면 일단 이 자리는 전치사 자리입니다. 왜요? 뒤에 명사가 있으니까. 자, 그럼 접속사를 먼저 지우겠습니다. A번 지우고 C번 지우고. 자, 그럼 B번과 D번이 남았는데 해석 한번 해볼게. 자, 이 회사가 자, 정지시켰습니다. 뭐를? 그렇지. 어떤 아, 사업 간의 어떤 agreement를 중지시켰다는 거는 뭔가 파산난 느낌처럼 안 좋은 분위기, 안 좋은 분위기. 그러면 이 회사랑 이 회사가 손을 끊었다는 거야. 그지? 이렇게 경제가 좋은데 왜 손 합쳐서 열심히 좀 하지 그래. 자, 앞 분위기는 암울한 분위기, 뒷 분위기 너무 좋은 분위기. 그래서 어떤 좋은 것 때문에 나쁠 수는 없기 때문에 때문에 버리고 정답은 D번 하는 겁니다. 해석 다시 해보자. 최근 경제가 up됨에도 불구하고 D번은 불구하고 D번은 불구하고 A 회사, B 회사는 손을 끊었습니다. 좋아. 자, 구 번. 자, last 문제 풀겠습니다. 자, 일단 선택지가 접전이 섞여져 있을 때는 바로 다음, 바로 다음, 바로 다음 무슨 자리일까? 주어 동사일까? 명사일까 싶어서 봤는데 지금 현재 이 자리는 무슨 자리? 시작! 명사 자리인 거야. 그래서 얘는 무슨 자리? 전치사 자리인 거야. 그래서 접속사를 먼저 지우도록 하자. 시작. because 지우고요. 또 하나 시작. although 지우고요. 자, 그럼 일단 해석합니다. 자, 위에서부터 볼게. 엄청난 어떤, 아, 공항의 어떤 많은 부분들이 금지야. 출입 금지야. Off limit 출입 금지야. 요때까지. 출입 금지야. 출입 금지는 뭐 어떤 뭐, 뭐 어떤 뭐 어떤 뭐 어떤 어떤 일이 있나? 자, 전치사로서 한번 보자. 시작. 아, 공사하네. 공사에도 불구하고 출입 금지. 공사 때문에 출입 금지. 대답을 해. 그렇지. 정답 시작. 공사 때문에 어, 출입 금지입니다. 괜찮지? 좋아. 오늘은 여러분들아 전치사라는 문제 푸는데 저걸 알아야지 그렇지 이길 수 있는 것처럼 선택지 오답에서 제껴야 될 접속사를 알아야 되고 이 자리가 무슨 자리인지 알아야 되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보이는 것처럼 그렇지 접전 자리부터 구분하는 것부터 연습해야 됩니다. 그지? 자, 세상 어려운 전치사 두 번째 파트 접전 헷갈리지 마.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